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함께 유한양행을 알아볼 AP투자연구소 전략팀장 이석현이라고 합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오일 오후 열두 시 오십이 분을 지나고 있고요. 종목 코드는 공공공일공을 어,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유한양행에 관한 종목 분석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저는 유한양행 관련 종목 분석 영상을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 저의 영상과 비교를 해봤을 때 상당 부분 겹치게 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런 것들 미리 양해의 말씀을 구하고 영상을 통한 종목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한양행은 높은 시장 인지도를 보유하고 있는 업계 상위 제약업체예요. 예, 약품사업, 생활건강사업, 해외사업 같은 것들을 많이 영위를 하고 있고, 각각 아르토바, 메로펜, 삐꼼씨, 뭐 유한락스, 뭐 에이즈 치료제, C형간염 치료제, 항생제 같은 거를 많이 팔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어, 스위스 로슈사로부터 타미플루 공급업체로 선정된 바도 있습니다. 기술력을 인정받은 것이죠. 그리고 제약업 하면 연구개발이 가장 중요하죠. 알앤디 부분에서 국내에서 녹십자를 제치고 일 위의 특허 등록 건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육백사십육 건입니다. 유한양행의 공장 가동률은 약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상당히 높은 가동률을 보이고 있고, 또한 계속해서 오창공장과 중앙연구소의 외형 확장 투자를 강화하고 신규 설비를 들여오는 등 질적인 성장을 꾀하고 있습니다. 네. 수많은 라이센스 계약도 있는데 그 중에 몇 가지만 이야기해 보자면, 앱클론의 면역항암제 항체 사 종을 계약을 했고, 엘이비엘 바이오의 면역항암제 이중항체를 계약했습니다. 최근에는 에이디 이공칠이라고 해서 개량된 고지혈증과 고혈압 치료제 임상 삼 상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천만 탈모인에게 희소식이 될 수 있는 탈모치료제 에이디 이공팔이 현재 임상 삼 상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유한양행 한번 재무제표 한번 보도록 할까요? 배당 수익률은 영 점 사칠 정도로, 어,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예. 영 점 사칠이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거죠. 그리고 이제 수익, 배당 가지고 수익률을 본다기보다는 약간 이제 현금 흐름이 잘 되고 있냐 안 되냐 이제 그거를 확인하는 그런 지표로 활용하는 게 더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가총액은 오조 오천억 정도 되고요. 발행 주식수는 육천구백만 주, 그 중에서 유동 주식수가 오천이백만 주 정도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쭉쭉 내려봤을 때, 자, 매출액 부분이 이제 안정적으로 이렇게 창출이 되고 있고요. 아, 영업이익 같은 것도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확인되고 있죠. 그리고 이제 비채, 부채 비율이 상당히 낮다는 점, 예, 사업 부분이 굉장히 안정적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도 뭐 팔 퍼센트대, 사 퍼센트대, 예, 준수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유한양행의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일단 전형적인 어떤 우상향 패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죠? 네, 지금 제가 그려드린 이 선을, 선의 방향대로 이 주가가 올라가고 있고, 좀 더 정확하게 지지선을 그려드리자면 이런 식의 어떤 지지선을 기반으로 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끔씩 가다가 각도기가 높, 각도가 높아지면서 상승을 하다가도 다시 이 지지선으로 회귀를 해서 강하게 지지를 해주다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이런 게 이제 반복이 되고 있어요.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주가는 올라갈 때 계속 올라가는 성질이 있는 것이 아니고 약간 너무 많이 올라서 이 이평선과 이평선끼리의 이격이 발생하게 되면 다시 수렴을 하려고 해요. 자, 볼까요? 자, 지금은 많이 이격이 됐어요. 지금 상태에서는. 그쵸? 근데 이제 가면 갈수록 자, 이게 수렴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모이려고 하는 것도 있어요. 왜냐면은 계속 매수, 매수세는 한정적이지만 매도세는 만성적으로 항상 있거든요. 그렇잖아요. 왜냐면 주식 가지고 내가 뭘 사 먹을 수도 없고 결국은 현금 팔아서 현금화를 해야지 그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도세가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어, 이격이 많이 됐다 한들 계속 이제 수렴을 하려고 한다라는 것을 좀 어, 참고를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유한양행 근데 지금 상황에 보셔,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그 우상향 곡선을 타고 있어요. 물론 이제 요게 이제 어, 수렴됐다가 이격되는 것이 반복이 되긴 하겠지만 당분간은 하락, 하락의 징조로 보이는 그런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굉장히 주가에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상 예, 이, 어, 유한양행에 대한 종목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그리고 이제 저희 소장님께서는 매일 무료 종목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이버에서 에이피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 이제 상단에 링크가 이렇게 보여요. 요 링크를 타고 이제 들어오시면 가운데에 예, 라이브 추천 종목이라고 깜빡깜빡 하시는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주를 들어가시게 되면 저희 소장님의 종목 리스트들을 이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또 이번에는 이제 일월 십일일이니까 한번 이제 월요일 추천 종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저희 매일매일 저희 이제 소장님께서 무료 추천 종목을 실시간 댓글 리딩을 해주십니다. 보시면 일곱 시 삼십팔 분부터 이런 식으로 말씀을 주시고 있고요. 또 기본적인 무료 추천 종목을 이용하실 때, 어, 세, 어, 생, 생각해 주셔야 될 어떤 그런 공지사항이라든지 주의사항 뭐 그런 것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전날 뭐 미국 증시 같은 것도 이제 다 이렇게 말씀을 주십니다. 어, 투자에 필요한 어떤 그런 지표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장이 시작되는 아홉 시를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어, 유에스디 현재가 육천칠백 원 기준 매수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일 차 목표가 육천구백 원, 뭐 손절가 육천사백오십 원 대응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 자세하게 이렇게 리딩을 해주시기 때문에 어, 리딩을 뭐 무료 추천 종목을 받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